자, 투데이 핫 이슈 인터뷰 아, 시간입니다. 최근에 어, 서울역 광장을 중심으로 어, 노숙인의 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을 하자 인천도 덩달아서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어, 인천 노숙인들의 코로나 감염 방지를 위해 인천 내일을 여는 집에서는 노숙인들의 상황을 더 각별히 살피는 활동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인천 내일을 여는 집 이준모 이사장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어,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준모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서울역 광장에 최근에 그 노숙인들을 중심으로 코로나 감염이 확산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근거리인 인천도 그 노숙인들의 코로나 감염에 긴장을 하고 있는데 현재 인천 지역 노숙인은 어느 정도로 지금 그 집계가 되고 있습니까?
예. 어, 인천 지역의 거리 노숙인들은 어, 보통 우리가 백십 명에서 백오십 명 정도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 인천에.
예, 예.
예, 예.
에, 이제 부평역에 한 삼, 삼십여에서 사십여 명 정도 되고, 어, 이제 동인천역, 주안역, 어, 그리고 어, 인천터미널 이런 쪽으로 이렇게 이제 주로 분포되어 있는데, 어, 실제로 거리 노숙인들을 우리가 가서 어, 도시락을 나눠주고 뭐 이런 물품을 나눠주는 거를 이렇게 카운트해 보면, 어, 보통 그 하루에 만날 수 있는 분들은 한 오십에서 칠십 명 정도, 어, 만나게 되고, 어, 이렇게 이제 개별 골목이나 뭐, 어, 또 민원이 들어와서 가서 이렇게 해서 전체 이렇게 대상별로 하면 한 백, 백 명 정도가 이렇게 넘는 걸로, 어, 이렇게 집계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어, 그래요. 아. 아니, 그리고 저 우리 이사장님.
네.
아, 인천 말고 이제 그 옆에 서울의 노숙인 분들이 이제 지하철을 타고 인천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잖아요.
예, 실제로 이동하고 있죠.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코로나도 전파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 노숙인들의 이동이 평균적으로 좀, 어, 좀 어떻습니까? 잦은 편인가요?
아니, 그렇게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서울에서 인천으로 내려오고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음,
어, 이제 그 저희가 거의 이제 매일 나가서 아웃리치를 하니까 못 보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예.
예, 못 보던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이제 서울에서 온 분들이 있는데, 어, 그 실제로 어, 서울에서 무료급식소나 이런 것들이 문을 닫으면서 여의치 않으니까, 어, 어떤 지역의 이제 소식을 듣고, 어, 무료급식소를 찾아서, 어, 또는, 어, 어떤 뭐 다툼을 피해서, 어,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간혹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아. 음, 뭐 다툼을 피해서 내려올 수도 있고 또 이제 가까우니까 인천이나 경기 저 이쪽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또 그쪽에 가서 또 이렇게 좀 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이, 그리고 이 인천시가 이 쉼터와 재활시설에 입소하는 노숙인을 대상으로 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이게 그런데 이 검사 대상이 아, 쉼터하고 재활시설에 입소하는 노숙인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겁니까?
어, 그렇, 어, 그렇지 않고요.
예, 예.
어, 우리 인천광역시의 이제, 어, 박남춘 시장님을 비롯해서, 어, 이 예방 활동을 하시는 고, 어, 관계자들이 특히 각 구에 있는 보건소를, 어, 협력해서, 어, 그 거리 노숙인에 대한 선제 예방 활동을 전국에서 최초로 했어요.
예. 예. 아, 인천이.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인천시에서 그 부분 자, 자주 잘했네요. 예.
어, 그렇죠. 인천광역시가 아주 제일 먼저 대응을 하는 바람에, 어, 제가 이제 전국의 노숙인 시설 그 협회에 이제 일을 보고 있는데, 그 속에서도, 아, 인천이 거리 노숙인에 대해서 먼저 그렇게 선제 예방 활동을 한 것은 다른 지자체에 굉장히 그 영향을 줬다.
음, 예.
아, 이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어, 인천은 우선적으로 했고요.
어, 예. 예.
지금은 거의 뭐 우리 그 노숙인 쉼터라든지 이런 생활시설에 있는 모든 사회복지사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그, 그 선별소에 가서 검사를 받고, 어, 그렇게 할 정도로, 어, 지금 인천광역시의 예방 활동은, 어, 굉장히 아주 촘촘하게 지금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어, 그러면은 저 노숙인 분들도 뭐, 아, 코로나 확진 받으신 분들이 뭐 많이 없겠네요.
아니, 인천에서는 지금 노숙인 가운데 코로나 확진된 사람이 한 명도 없었으니까,
네. 아, 그래요?
예, 예. 이거는 뭐 다른 지자체에서 볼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어, 아유, 이건 진짜, 음.
근데 이제 사회복지사들이 굉장히 고생이 많죠, 사실.
아니, 근데 아까 저 이사장님 말씀 중에 어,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선별 진료소 가서 검사를 받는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예, 예.
와, 그게 저도 코로나 그 검사를 선별 진료소 가서 받아봤지만은 그걸 일주일에 한 번씩 받는 게 이게 쉽지가 않을 텐데요.
아유, 지금 우리 그 사회복지 종사자들은요, 어, 지침에 따라서 그 선별진료소에 가서 검사를 받고 그 결과 보고를 구청에다 또 제출하고, 그래서 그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코로나가 온 이후에 거의 두 배, 세 배로 업무가 늘어났어요.
네. 네. 어, 그러겠죠. 예.
예, 예.
아, 이거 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아, 또 뭐 감염, N차 감염 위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또 진료소 가서 검사도 맡, 맡으시는 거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진짜 대단들 하십니다. 아니, 그리고 저 이사장님, 지난 설에, 그러니까 몇, 며칠 전입니다.
예. 네. 아, 예, 예.
예, 며칠 전에 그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부부께서 이제 소래포구 전통 어시장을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런데 직접 그 대통령 부부께서 이제 직접 시장, 시장을 본 것을, 어, 내일을 여는 집에 보내왔었다고요?
예, 예.
와, 이거 뭐 특별한 어떤 의미라도 저 있었을까요?
예, 어쨌든 가문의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우리 대통령 내분께서, 어, 인천 소래포구에 그 화재 났던 곳에 방문을 해주셔갖고, 어, 이런 것도 참 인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기쁘고 감사한 일인데, 어, 참 우리 영부인께서 그 매스컴을 통해서, 어, 우리 쪽방 주민들과 무료급식소, 그다음에 노숙인들이, 어, 십삼 년째 에, 그 작은 정성을 모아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기탁했던 그 아마 뉴스를 접했었나 봐요.
에, 예. 예, 예. 아, 그래요?
야, 어떻게 이렇게 쪽방 주민들이나 노숙인들까지, 어, 그런 정성을 모을 생각을 했냐.
음.
그것도 일, 이 년 하는 게 아니라 십삼 년 동안 그 일을 해왔냐. 참 이런 따뜻한 얘기가, 어, 사회적으로 좀 많이 알려져야 되는데 참 그분들 너무 고맙고 그분들에게 좀 격려가 될 만한 게 없을까 이런 생각하시다가 이번에 물품을 보냈다 그래요.
어, 음, 음. 음. 예.
저도 뭐 나중에 듣고 아, 깜짝 놀랐어요.
어. 아니, 저 물품을 뭐 어떤 거를 좀 보내주신 거예요?
아니, 명란젓 보내오셨죠.
아, 명란젓.
예, 예, 예.
그냥 돈으로 보-, 주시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요? 돈으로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예, 뭐 돈, 돈이야 얼마 되는지 전 뭐 계산도 못 해봤습니다만 이 명란젓을 직접 시장을 보시고 특히 그날
<laughs> 예. 아, 그죠. 소래포구가 또 젓갈이 유명하거든요. 또 맛있는 게 많은데.
예, 예, 예. 그런데 그 대통령 네 분께서 그 저기 뭐야 시장 바구니를 끌고 다니시면서 그 시장 보신 거를 우리한테 보냈다 그래갖고 그 어디 명란젓 저는 먹어보지 못했는데 <laughs> 우리 그 저기 어르신들이 그거를 받아들고 너무너무 감격했는데
음. 아. 예, 예, 예. 그거 못 드시겠네, 명란젓.
그게 말이에요. 그래갖고 어르신들이 지금 마음이 너무 벅차갖고 아니 우리, 우리 같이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그거 천 원, 이천 원 그 후원금 낸 거를 이렇게 높이 생각해주고 우리, 우리한테 이렇게 마음을 전해줘갖고 아유 정말 뭐 굉장히 아주 고마워하고 어떤 분은 눈물을 흘리고 다 그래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예. 아. 아니, 이사장님, 좀 저도 저 이렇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매일매일 좀 이런 따뜻한 이야기만 지-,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전해드리고.
그러게요. 세상이 참 좋아져야 되는데.
예. 아이고, 참. 아무튼 그 명란젓은 그 <laughs> 뭐, 아, 기념이라고 안 드시고 그러지 마시고들 맛있게 드셔야죠, 또.
예. <laughs> 예, 예.
예, 드셔야지.
그렇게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또 대통령 부부께서 또 이제 또 보람을 또 느끼시니까. 아니, 그리고 저 우리 이사장께서 아, 전노협이죠.
네, 네.
어, 다시 말해서 이제 전국 노숙자협회 회장이 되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누가 보면은 이제 그 우리 이사장님께서도 노숙자신 줄 알 수도 있어요. 예, 노숙자 협회에서 <laughs> 노숙자 회장님이세요.
<laughs>
아니, 뭐 물론 노숙자들과 함께 이렇게 봉사하시면서 이렇게 노, 노숙자들을 위해서 살아오셨지만은 각오가 더 남다르실 것 같거든요. 좀 마지막으로 어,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제가 이제 저- 전국 노숙인 그 사회복지 시설 협회에, 예, 협회장으로 지금 내정이 돼서, 어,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일단은 뭐 제가 제일 그 주안점을 두는 것은, 어, 지, 그 우리 거리에 있는 노숙인들에 대해서, 어, 노숙자, 노숙자 이제 이렇게, 에, 어떻게 보면 낙인 찍는 문제, 어, 이런 부분에서, 아, 이것은, 어, 그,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노숙인을 좀 비하하거나 또 노숙인을 좀, 물론 연민도 물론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어, 좀 다르게 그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어요.
예. 음. 아.
예, 그런데 사실은, 어, 제가 이십삼 년 동안 노숙인들을 만나서, 어, 같이 그분들하고 생활하고 그분들의 꿈을 얘기하고 그들, 그분들이 살아왔던 어린 시절 경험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우리하고 다른 분들이 아니거든요.
어. 대단하십니다.
그런데 다만, 어, 어머니 아버지가 이혼했다든지 질병으로 사망했다든지 또 가정이 해체됐다든지, 어, 또 부모를 누군지를 모를, 몰랐다든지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그 어떤 그 가정 환경이 다 어려웠던 분들이죠.
아. 음. 아. 사연들이 다 있다 이거죠. 어.
예, 그러니까 그 개인의 어떤 잘못이 아니고요.
어. 그렇죠.
그래서 저는, 저는 이제 노숙인에 대한 부분도 앞으로 좀 아예 그냥 홈리스라는 부분으로, 어, 이름을 좀 바꿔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예, 예.
또 한편으로, 어, 여전히, 어, 우리 한국 사회가 양극화의 문제로, 어, 구조적으로 이런 노숙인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 에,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양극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어, 한국 사회가 좀 따뜻한 사회로 먼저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고 그 사람들을 포용하는, 어, 어떤 그 복지 정책이나 일자리 정책이, 에, 만들어지도록, 어, 그 마음을 좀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음. 음. 예. 아이고 참 이게 좀 박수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게 아니 뭐 이 년 동안 봉사하셨다고 해도, 해도 박수를 받으셔야 되는데 이십삼 년째 지금 봉사를 하고 계시잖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정말 대단하시고, 어, 좀 이런 그 우리도 목사님이시잖아요.
예, 예, 예.
어, 우리 이준모 목사님의 이 활, 활약이 에, 좀 일파만파 좀 많이 좀 많은 분들에게 좀 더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어, 또 다음에 또 연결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지금까지 해인교회 목사 겸 인천 내일을 여는 집 이준모 이사장과 함께했습니다.